나 이런 거 머리 털라고 처음 먹어보네.
저도요.
<laughs>
목소리 저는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특별한 체험을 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모였습니다. 바로 캠핑을 해볼 텐데요. 요즘 캠핑 문화가 저희 젊었을 때와는 사뭇 다른 모습이라고 하는데요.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
출발!
편히 즐기십시오. 제가 운전할 테니.
제가 운전할 기회를 가져도 되는데. <laughs>
아, 날아갈 것 같습니다. 다리 묶여서 그냥 한참 고생했는데. 아, 포천으로 아자아자, 글램핑 아자아자.
드디어 두 시간이나 걸려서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해 보니까 참 이것저것 처음 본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저희 젊었던 시절 A텐트 짊어지고 다니던 그 캠핑하고는 비교해 보면 별천지 맞죠?
맞아요.
네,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아, 좋습니다.
어쨌든 오늘 잘 놀아 봐야 될 텐데요.
아.
그러기 위해서 저희 남자 앵커들이 여성분들을 위해서 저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laughs> 기대해 주십시오.
혼나네. 예, 회장님.
예?
혼나.
아, 이게 도마가 작아가지고 실력 <laughs>
아니, 사진을 잘 찍어주세요, 우리 회장님. <laughs> 아니, 김쌤, 또 저 뜨거운 물 있으니까 손 좀 녹일래요?
예? 예, 예, 예.
손 좀 녹일래요? 손 좀 녹일래요? 아니, 네?
아니요, 괜찮습니다.
저기 서쌤, 팔 분만 채, 채워, 팔 분만 지금 하지 마.
아니, 지금, 지금, 지금 하지 마세요. 그, 여기다 해야 돼, 여기다.
쪼리 어머나.
뭐 필요하세요?
그 아스파라거스 안 갖고 왔, 못 샀죠?
네.
네. 이게 뭐예요?
하나로 두 개로.
그래가지고 자격증이라고.
야, 아니 우리 우리 회장님은 일류 요리사네.
보니까 <laughs> 걱정돼 죽겠네.
셰프네 셰프.
<laughs>
응?
아니, 어.
난 우리 집에서 내가 설거지 담당이에요.
아니 데모 데모도 하니까.
요리를 못하니까 설거지라도 해야지.
여기 있습니다. 설거지. <laughs>
아니 데모도 얘기하니까 난 그 다음에 보조로다가 좀
어. 아니 근데 혹시 이거 설거지 하는 거 혹시 가져오세요? 아 그러면 저, 저
도마 도마가 문제가 있는 건지.
여보세요?
배쌤 지금 준비 다 됐습니다. 빨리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벌써 다 하셨어요. 솜씨도 좋으시네요. 저희 그러면 이제 손 깨끗이 씻고 먹으러 가겠습니다.
네, 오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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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요일 날 네 시에 가져오시라고.
어디 앉을까?
의자, 의자 가져와야 돼, 의자.
자, 내려갑니다.
응?
그가 짧아서 잘 안 돼.
와, 이거 뭐, 뭐 배불러서 밥도 못 먹겠네.
스파게티 맛있겠다.
이게 여기다가
자, 촬영과 관련해서 얘기해 주세요. 거기서 자르시는 걸로.
여기다가
이거 요거 구워진 거 가져와서.
여기서 가져가 잘라라고?
어, 잘라.
이게 뭐 접시 위에 있는 건 <laughs> 잘 먹었는데 이렇게 하니까 이게 아 그렇게 하고 기름이 막 뿌리니까
네,
아니 근데 잘 구워.
그을려가지고 이게 굉장히 그 그러네.
내가 내가 긴 거 줄게요.
아유 그 좀 그 이쪽으로 좀 관리 전환 좀 하셔요.
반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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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쪽부터 좀 배를 채우겠습니다.
그 이걸 하나 주세요. 예.
어.
맛있어. 불멍 때문에?
아니 먹는 방법도 좀 가르쳐 주세요. 어떻게 먹는 건가?
이거, 이거, 이거. 근데 위에 바게트에 찍어서요.
네. 아, 그래서.
와, 하시면 되는데.
다, 안 가르쳐 주면 못 먹어.
아니야, 우리 거다가 저기 먹어야 되는데.
<laughs> 나 이런 거 머리 털라고 처음 먹어보네.
음,
나도요.
<laughs>
미트.
몸들이 박수.
박수, 이어서 박수 한번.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맛있게 드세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먹으려고 그렇게 파스타가 먹고 싶었나 봐요.
예? 아, 그래요?
이게 너무 감사하다. 굉장히 연장전 같은 이 삶이 치열하지는 않지만 삶을 완전히 반전시킬 수 있는, 근데 그게 치열한 게 아니라 여유로운 어떤 그런 게 찾아왔다는 데 대해서 굉장히 저는 감사하고 있습니다.